안녕하세요. 동바 오프라인 창업 아이템 그 첫 번째 시간에 동바입니다. 오늘의 아이템은 맞춤 라면집입니다. 자, 맞춤 라면집은 말 그대로 라면을 내 입맛에 맞게 끓여주는 곳입니다. 저는 라면을 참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라면을 많이 먹으러 다녔습니다. 과거에. 특히 학원가 주변의 라면이 정말 맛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뭐 제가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학원가에 갈 일도 없고 그냥 분식집에서 라면을 먹는데, 항상 라면을 주문하면 저는 푹 익힌 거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약간 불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걸 좋아하는데 항상 꼬들꼬들한 라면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몇 번 다니다가 뭐 그걸 다시 끓여달라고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왔는데, 그래서 그냥 저는 밖에서 라면 먹는 거를 요즘에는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. 언제부턴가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그냥 제 입맛대로 끓여 먹습니다. 그게 훨씬 맛있기 때문에. 그리고 또 라면집에 갔을 때 뭐 짜장라면을 먹고 싶을 때도 있고 또 볶음면이나 비빔면 먹고 싶을 때도 있는데 뭐 그런 라면이 구비된 곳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저는 제가 라면을 여러 종류별로 사다가 구비해 놓고 끓여 먹습니다. 그러면 집에서 끓여 먹지 왜 라면집을 맞춤 라면집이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어, 독신자들이 많습니다. 제 주변에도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그분들이 집에서 어떤 음식을 조리해서 먹으시지를 잘 않으시더라고요. 제 주변에 혼자 사시는 분이 열 분 계시면 한 일곱 분 정도는 그냥 밖에서 해결하고 온다고 하시고 또 김밥 같은 거 사서 드신다고 하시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일 인 가구를 겨냥한 서비스이기도 합니다. 집에서 라면 끓이려면 또 라면 사와야 되고 또 냄비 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좀 이렇게 어, 귀찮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밖에서 깔끔하게 먹고 들어오는 거죠. 자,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선 서비스 개요를 말씀드리면 국내외의 봉지라면 제가 생각한 종류는 한 백 가지 정도 됩니다. 구비하고 원하는 라면을 고른 고객에게 토핑과 끓이는 시간을 여쭤본 후에 그대로 끓여드리는 서비스입니다. 하지만 말로 여쭤보는 게 아니고요. 주문서가 있습니다. 손님이 주문서에 원하는 라면, 토핑, 끓이는 시간 등을 볼펜으로 체크합니다. 그러면 주방장은 그 손님이 체크한 그게 바로 그 레시피가 되는 거죠. 그대로 끓여주면 됩니다. 그래서 주방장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조리사 자격증이 없어도 됩니다. 그리고 토핑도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계란, 치즈, 파, 양파 등등 열 가지 이내에서 간략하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창업 비용으로는 가게 임대료가 오백에 삼십만 원입니다. 대로변이 아니라 골목에 하는 겁니다.
망한 집도 괜찮습니다. 물론 시장 조사를 해야겠죠. 네, 너무 안 되는 곳은 또 손님이 뭐 허벌판에 사네, 예, 그런데 하면은 뭐 될 수 있으나 그런데 해도, 네, 어쨌든 그거는 본인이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인테리어비는 백만 원. 인테리어는 웬만한 건 직접 하면 됩니다. 뭐 페인트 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냥 직접 하면 되고요. 그래서 최소한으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시설 재료 구비비, 기존에 식당을 했던 곳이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우선은 삼백만 원 잡았습니다. 중고로 시설을 구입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재료라면 라면, 그리고 토핑이 있겠죠. 그 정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. 물론 물이나 단무지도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기타 및 예비비 백만 원 잡습니다. 그래서 총 창업 비용은 천만 원, 천만 원 이하로 할 수가 있는 아이템입니다. 제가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도 천만 원 이하로 소자본 창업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생각한 가게의 사진이 있는데요. 예, 고독한 미식가에서 캡처한 사진입니다. 이렇게 저는 어, 테이블을 따로 두지 않고 이렇게 바 형식으로 해가지고 바로 주방장에 라면 끓여가지고 손님에게 내올 수 있게끔, 그리고 혼자 와도 부담이 없는 자리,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, 난 라면을 잘 모르는데 라고 했을 때는 제가 인터넷에서 또 찾아낸 곳이 있습니다. 잠깐 보여드리면요. 이렇게 타제 팩토리, 라면을 직접 먹고 라면에 대한 후기를 남긴 블로그가 있는데요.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블로그 보셔가지고 어떤 라면이 있는가도 보시고, 또 이 라면이 어떤 맛인가도 보시고, 또 어떤 비주얼을 갖고 있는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서비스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라면집의 위치, 그리고 이 라면집을 했을 때 과연 손님들이 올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을 조사해 봐야 됩니다. 그냥 천만 원 날리는 셈치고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철저하게 시장조사하고 또 할 수 있다면 뭐 주변에 그 리서치를 하는 것도 괜찮겠죠. 과연 여기 라면이 생겼을 때 올 의향이 있느냐, 그리고 위치가 일 인 가구들이 많이 사는 곳에 위치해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대로변이 아니라 골목, 왜냐하면 임대료를 맞추기 위해서. 이 임대료는 제가 인천에 살기 때문에 인천을 기준으로 작성한 것입니다. 꼭 이 임대료가 아니어도 됩니다. 그거는 각자 지역마다 또 본인이 판단하시면 됩니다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이 라면집에서 택배 서비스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택배를 받아주는 서비스입니다. 보통 혼자 사시는 분들 빌라에 많이 사시는데 또 원룸 많이 사시는데 거기는 경비실이 없지 않습니까? 라면집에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택배를 대신 받아주는 서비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